예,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치의학 교육학 교실에서 일하고 있는 김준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치과 의사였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의료윤리라고 하는 과목, 그리고 의료인문학이라는 과목을 다시 공부를 해서 지금 이제 대학에서 연구하고 가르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주로 이제 관심 있는 부분은 이제 건강에 관한 우리 사회의 생각들 또는 그런 개념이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돌봄하면 뭐랄까요?
네.
되게 오랫동안 언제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 돌봄? 처음 들었는데 이런 느낌을 특히나 한국 남성들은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한국 사회가 그런 돌본다라고 하는 일은 여성의 일, 또 어머니의 일, 그냥 집안에서 이루어지는 당연히 그 안에서 소화되어야 되고 그냥 정리되어야 될 일이라고 많이 생각을 해왔잖아요. 카나다는 사실 그게 경제적인 가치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즉 별로 우리의 발전에서 이 사회가 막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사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같이 생각 나눈 것처럼 따뜻하다는 말씀, 그리고 지금 돌본다고 하신 것처럼 이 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져 있거나 아니면 잊혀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에 찾을 수 없고, 오히려 그런 내가 진정으로 돌봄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그냥 아, 집에서 하는 일이지. 그건 엄마한테 얘기하고 할머니한테 얘기해. 이건 사회에서는 이런 비정규직 서비스로 해줄게. 정부에서 이런 거는 해줄게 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가 진정으로 어릴 때를 기억해 보시면, 그리고 또 여성분들은 자녀를 생각하셨을 때 아, 내가 돌본다 라고 했던 그런 자원은 사실 어디에서도 해주고 있지 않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말씀 주셨지만 돌봄이라는 것이 그럼 그 병원에서는 돌보는 그 순간에는 어떻게 돌아가는 거고 우리는 뭘 원하고 나는 무엇을 주어야 하지? 라는 것에 대해선 점점 잊혀지고 있다라는 말이 제일 적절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그 어렸을 적에는 엄마의 보살핌을 받잖아요. 근데 이제 결혼해서 여기 이제 우리 언니들도 계시지만 아이 낳아서 아이 육아하고 뭐 가정 살림하고 그거는 그냥 당연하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될 때, 돌봄을 받아야 될 때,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회에서 이렇게 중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참 여러 가지로 걱정스럽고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돌봄이라고 하면 제가 태어나서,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하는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쭉 이제 성장하고 일을 하고 이제 나이가 들고 다시 이제 하늘나라로 갈 때까지 그 시간 중에 돌봄이 없는 시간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되게 다양한 가족 구성원들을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데 제 딸도 있고 7살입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아파트에는 또 저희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사시고 이제 70대 노인분들이시고 또 저희 아버님 어머님도 좀 아주 가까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 저한테 다 이제 그런 다양한 층의 돌봄을 요구한다라고 저는 암묵적으로 뭐, 아, 나를 돌봐줘야지 라고 얘기는 안 하시지만 바라시는 거는 제가 이렇게 느끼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런 쭉 필요한 돌봄들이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어디에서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을까라고 곰곰 생각해 보면 뭘까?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거죠. 사실 돌봄이라고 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부모가 그래서 아이에게 우리 아이 태어나서 우리 귀중한 아이를 잘 키워서 우리 또 이 아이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우리 참 예쁜 아이 키우는 것 또 돌봄일 거고요. 또 그 자녀가 이제 부모님을 또는 뭐 다른 친척들을 돌보는 것 또한 돌봄이죠. 그리고 친구들끼리도 돌봅니다. 사실 뭐 이 시니어 아카데미도 어찌 보면 돌보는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저희 아까 이 체조하는 것도 뭐 나의 몸을 돌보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제 같이 이 운동을 나누는 것은 또 서로에게 아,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몸을 어떻게 잘 가꿀지를 같이 고민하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돌봄의 방식이 될 겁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나를 돌보는 부분도 있겠죠. 물론 다른 사람의 돌봄, 도움을 받아야 되겠지만 내가 나 자신을 가꾸는 것도 결국엔 되게 중요할 테니까요.
특히나 제 개인적으로는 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의료, 뭐 진료 이런 것들을 연구하면서 제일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원래 이게 돌보는 자의 귀한 일로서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돌봄의 자리는 어디 있을까? 라고 하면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뭐 진료하면 뭐 환자 보는데 바쁘고 간호사 선생님은 또 와가지고 뭐 이제 챙기고 막 또 뭐 나가고 그러면 이제 남은 환자는 누가 돌보냐? 거기에 대해서 지금 현대의 의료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배려도 없고 챙기는 것도 없는 것이죠. 이게 과연 왜 이렇게 됐는가에 대해서 전 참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인간의 삶을 지탱하고 이 가장 기본이 되는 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지금 제가 이 돌봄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우리 형제님들 우리 대답을 하시는 가운데 이 돌봄이란 단어를 사실은 그렇게 많이 생각을 안 해보셨고 이제 뭐 낯설기도 하고 이런 표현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뭐 저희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6.25 이후에 이제 이 삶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잘 책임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작 이 돌봄이라는 단어도 너무 생소하고 잘 돌보지 못하고 살아온 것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사실 너무 바빴죠. 뭐 돌봄이라는 거 뭐 생각하고 하기에는 이 현대사라고 하는 것은 너무 정신없었고 그런 것까지 어떻게 챙겨? 지금 당장 일하고 뭐 돈 벌어야 되고 이게 뭐 내 가족을 뭐 그냥 일단 먹이고 입히는 게 더 중요하지 뭐 어떻게 다 챙겨 라고 하는 게 되게 당연했던 것 같고요. 하나 더 저희가 좀 생각해 볼 부분은 어찌 보면 이런 현대 사회라고 하는 것이 물론 개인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야 될 필요도 있었지만 사회에서 그렇게 만든 건 아닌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현대 사회는 막 되게 발달하고 특히나 뭐 저도 뭐 의학을 공부했습니다만 이 의학이라고 하는 것 또는 뭐 이런 뭐 보건학, 복지학 이런 것들을 막 발전시키면서 하나 만들어내고자 했던 뭐 가치라고 해야 될지 결과물이 있습니다. 오래 사는 사회죠. 사람들을 다 오래 살게 만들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이건 좋은 일이죠. 이걸 뭐 왜 너 나를 오래 살게 만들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또 약간 물론 좀 삐딱한 시선이라고 얘기 드려야 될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이런 학문을 통해서 만들어낸 오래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내가 그렇게 추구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그냥 국가에서 그렇게 강요해서 나에게 주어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오래 사는 거 당연히 좋은 겁니다. 누구나 다 오래 살고 싶어 하고 뭐 아프고 병에 걸리고 해도 당연히 이제 오래 살기 위해서 나는 뭐 힘든 치료도 견뎌낼 거야. 우리 뭐 아이들, 우리 뭐 손자 손녀 더 봐야지. 당연하죠. 이걸 뭐 잘못됐어라고 말하는 건 진짜 이상한 일이잖아요. 하지만 또 한편 생각해 보면 그저 오래 살기만 하는 삶이 행복한가? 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아직 이제 몇십 년밖에 안 산 제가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 이제 이렇게 뭐 저는 그런 것들을 글로 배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전에 뭐 여러 선생님들께서 남기신 기록들이라든지 투병기라든지 뭐 삶의 기록들 이런 걸 보면 결국에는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가치를, 내가 어떤 목표를 이뤄가고 그 과정에서 행복을 누리는 걸 텐데요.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결정해야지 행복한 거지, 남이 너 이거 해, 너 이거 너한테 좋은 거야 라고 해서 그거 따라갔을 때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행복한 건가? 라고 하면 글쎄요 라는 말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건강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장수라고 하는 것도 되게 현대사회에서는 그렇게 주어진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나 이 사회도 결국 이 노동이라고 하는 것을 잘 활용해야 됐던 거죠. 발달하려면 많은 노동력이 적시에 투입돼서 좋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사람들이 어떤 면에선 건강해야 됩니다. 자꾸 아프고 뭐 일 못하고 이러면 자꾸 사회 전체로 봤을 때는 노동력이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는 사람들을 안 아프게 만들어서 많이 일할 수 있게 합니다. 그게 어찌 보면 현대사회의 되게 비극적인 속성인 것 같아요. 물론 그게 또 어찌 보면 개인에게도 좋은 일이기는 하죠. 안 아프고 일 많이 해서 뭐 월급 많이 벌었어. 그런데 그 안 아프다라고 하는 것과 내가 건강하고 내가 나의 몸을 잘 가꾸고 있고 라고 하는 거는 다른 문제잖아요.
내 몸이 그래서 우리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고 내가 주변 사람을 돌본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그냥 안 아프기만 하고 약 먹고 그냥 파스 붙이고 그냥 아픈데도 뭐, 아 그래 좀 괜찮아졌으니까 진통제 먹고 일하고 이런 것과는 완전 다른 차원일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돌봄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서 별 뭐 그런 게 중요해 라고만 사회는 이야기를 하고, 오히려 그냥 좀 뭐 아픈 데 있으면 약 먹어, 뭐 어디 뭐 부러졌어, 뭐 그냥 뭐 깁스해, 그냥 이런 식으로만 안 아픈 것을 어떻게든 빨리 해결해서 넘어가려고 한 것이 또 지금까지 특히나 20세기의 이 사회가 경험해야 했던 비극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교수님 말씀 듣다 보니까 몇 해 전에 이제 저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고 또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주고 이제 떠나는 사람들이잖아요, 모두 다. 근데 이제 시부모님 또 친정부모님 이렇게 연세, 요즘은 이제 고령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상 돌봄을 해야 될 때 그때 그 힘듦, 그 인내, 그 희생. 아까 우리 신부님은요, 그 돌봄 그러면 사랑, 따뜻함 막 이런 게 느껴지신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까 여기 마음속에다 십자가 그었어요. <laughs> 제가 정말 나쁜 사람 같고, 왜냐하면 긴병 끝에 효자 없다고 돌보면서 이제 많이 갈등을 느끼게 되죠, 저희가. 근데 주변에서, 사회에서, 집안에서 그거를 대단하게 크게 여기지 않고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 그 참 안타까움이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중요한 돌봄인데 왜 사회에서 좀 더 이걸 안아주고 좀 잘 다스리고 함께 가는 그런 게 있어야 될 텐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그게 안타깝고요. 지금 말씀드리면서 그 생각이 났어요. 우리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머리에서 사랑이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70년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저도 이제 부모님 돌보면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참 말씀 주신 것처럼 귀한 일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동의할 텐데, 네.
다 알죠. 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어찌 보면 효율적이지 않고 또 그것이 만들어내는 것이 뭐 경제적으로 가치가 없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뭐 사회적인 규정이라고 할까요?
네. 네.
뭐 병원의 규칙, 무슨 복지 제도의 규칙 이런 것에는 이 우리가 서로에게 주는 돌봄이라는 것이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네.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걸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걸 텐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 되게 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돌봄이 잊혀지고 있으니까 우리 다시 되살리자. 뭐 어디 나가서 뭐 연설이라도 <laughs> 해야 될 것 같지만 사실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나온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여기서부터, 나부터, 뭐 그냥 우리 주변부터 이 돌봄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면 좀 우리 사회도 결국에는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나온 거고요. 그리고 뭐 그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뭐 결국 뭐 세상을 바꾸려면 일단 나부터, 여기 내 집부터 바꿔야 된다고. 결국 이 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 우리에게 삶을 부여하는 어떤 출발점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우리 신부님 말씀 주신 것처럼 나를 어떻게 돌보는지부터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또 뭐 병원, 뭐 무슨 뭐 복지제도, 뭐 또 뭐 이런 뭐 돌봄 노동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자꾸 나를 돌봐야 된다라는 거는 잊혀지죠. 뭐 물론 다른 사람이 나를 돌봐주면 좋지만 <laughs> 내가 나를 어떻게 돌볼지에 관해서는 사실 생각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물론 뭐 당연한 거니까 생각을 안 하는 거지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거꾸로 봅니다. 자꾸 돌봄이 잊혀지니까 옛날에는 나를 돌보는 방식들이 있었음에도 이제 우리는 그것들도 생각을 안 하는 거라고. 뭐 사실 뭐 고려, 뭐 조선시대 이런 데 봐도 무슨 선비들이 뭐 이렇게 책을 뭐 읽고 하는 것이 되게 시간을 뭐 그냥 보내는 뭐 또는 뭐 그냥 공부, 뭐 과거 급제 뭐 이런 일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때에는 그것이 자신을 돌보고 가꾸는 일이었던 거죠. 더 옛날로 돌아가면 고대 그리스 사람들도 나를 돌보는 것에서 이런 뭐 사회의 정치도 세상도 출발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뭐 근대, 현대 막 바쁘게 돌아가고 뭐 산업화되고 이러니까 정작 나를 생각하는 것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뭐 세상이 막 워낙 빠르게 돌고 어떻게 따라가 이런 것들에만 눈이 맞춰지게 되는데, 일단 이 돌봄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우리에게 너무 소중하다면 나를 어떻게 돌보아야 할지, 나를 어떻게 가꾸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사회라고 하는 것은 되게 오래 사는 법, 안 아프게 사는 법, 요거를 막 해서 뭐 무슨 뭐 TV도 나오고 뭐 무슨 책도 물론 뭐 젊은 사람들이 보는 거는 자기계발서일 텐데 뭐 이제 조금 이제 연배가 올라가면 뭐 건강 무슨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안 아프게 뭐 100세 뭐 이런 책들 많잖아요.
네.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저에게 어떤 힌트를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 그 사람의 방법일 뿐이고 그 사람의 계획일 뿐이지 내 삶이랑은 조금 다르잖아요.
네.
내가 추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런 것들에서 출발하는 나를 돌보는 방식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요. 그게 조금 이제 넘어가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돌봄. 사실 내 주변을 돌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요 아까 이야기라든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본 돌봄이라는 것이 개인과 개인이 직접 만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돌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삶에서도 다르게 가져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주 작은 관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부님 말씀 주신 것처럼 뭐 그냥 뭐 친구한테 전화하는 것, 뭐 그냥 뭐 잘 살고 있니, 뭐 그냥 신경 써주는 것, 그런 데에서부터 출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작해서 조금씩 넓어질 때 우리가 함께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사실 저는 이거 되게 굳게 믿어서 아, 이거 되게 필요해, 뭐 이거 꼭 해야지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뭐 되겠어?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죠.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주 작은 것부터 관심을 가지고 돌보기 시작할 때 결국 언젠가는 우리 사회가 돌보는 사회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돌봄이 어떤 여러 가지 문제에서 답이라고 말하는 것은 나에서 출발해서 이게 점점 더 넓어진다라고 하면 여러 사회적인 문제에서도 이 돌봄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돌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떤 추구할 방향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무관심에서 벗어나고 그냥 돈만 추구하는 이 사회에서 조금 벗어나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서로 몸과 몸으로 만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일이 될 겁니다. 그것은 제 작은 바람입니다만 서로를 그리고 모두를, 뭐 적게는 우리 주변을, 더 넓게는 이 사회를, 세계를 돌보는 보편적인 돌봄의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결국 돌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나의 것으로 가져간다라고 하면 신부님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뭐 물론 이 얼마나 넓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뭐 사람마다 그건 다르니까요. 뭐 내 주변에 뭐 내가 얼마나 많이 돌볼 수 있을까는 뭐 그렇다고 너는 왜 못 돌보니 이럴 건 절대 아니죠. 하지만 일단 나부터 그리고 주변에 향한 이 돌봄을 우리가 생각한다고 하면 결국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사회가 돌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바뀔 것이고, 그때는 다시 이 사회가 우리 개인들에게 접근하는 방식도 지금은 되게 복지의 어떤 관료제의 그런 방식들이 아닌 진정한 돌봄이 그 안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오늘 이 가톨릭 청춘 어게인 시간, 저한테도 되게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또 많은 말씀 주시고 또 되게 귀한 이야기들 제가 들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 이야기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